자, 공의급수 칠, 칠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의급수 칠 페이지. 자, 무한급수라는 건 뭐야? 어떤 수열의 값이 있을 때 얘를 무한히 계속 계속 더하겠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그걸 무한히 더했을 땐 사실 대부분의 경우가 선생님이 말했다시피 보통 무한대로 가거나 혹은 음수를 계속 무한히 더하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데 무한급수가 가끔 수렴해요. 그런데 솔직히 말하면 그 수렴한다는 것은 사실 굉장히 희귀한 케이스에 속합니다. 희귀한 경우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얘는 엄청 희귀한 경우야. 왜? 무한히 더했는데 어떤 특정 수에 간다는 건 보통 일어나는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케이스들을 좀 다양한 케이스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땡땡땡 뭐 이런 게 있어. 그러면 우선 무한수열, 일 단원에서 우리가 무한수열을 배웠고 지금은 저 수열을 모두 합하는 무한급수를 배우고 있죠. 자, 요 수열 같은 경우에는 무한수열은 어디로 갈까? 점점 어디를 향해 갈까? 무한대를 향해 갈 거예요. 일, 이, 삼 땡땡땡 무한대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쟤를 계속 다 더해버렸어. 일부터 무한대까지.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무한급수는 무한대가 될 거다. 보통 이게 정상이거든. 그럼 우리 요 두 번째 케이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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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런 수열이야. 무한수열은 어디에 갈, 어디로 향해 갈까? 점점 일일 거야. 그냥 계속 일이니까. 자, 그래서 얘는 유한수가 나왔는데 저 일을요 무한히 더해버리면 무한급수는 뭐가 되겠어요? 무한대가 될 겁니다. 어머, 너 무한대구나. 이런 경우예요. 자, 이처럼 오, 무한대로 가도 무한급수 무한대고 어떤 특정 숫자여도 얘는 그냥 무한급수는 무한대로 가는구나요. 자, 그러면 우리요 이제 요 세 번째 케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분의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십육분의 일, 삼십이분의 일 뭐 요와 같은 값이 나왔는데요. 자, 칠 페이지 하단을 한번 볼까? 칠 페이지 하단에 보면은 당구장 표시가 나와 있을 거예요. 나와 있습니까? 그 당구장에 요식하고 똑같은 식이 들어있는 거 보여요? 맞죠? 맞아? 그래서 그 하단에 있는 당구장 밑에다 우리는 저 무한급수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그림을 좀 하나 그려놓을 거예요. 우선 일을 더하래. 그래서 쟤를 기하학적으로 해석하기 위해서 아, 넓이로 문제를 풀어봐야겠다. 가로도 일이고 세로도 일인 요런 넓이 일을 더했구나. 요렇게 우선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며칠 더하래요? 이분의 일을 더하래. 그래서 뭔 짓을 할 거냐면 얘하고 똑같은 사이즈의 정사각형을 요렇게 그린 후에요. 이분의 일, 여기가 이분의 일이구나 라고 요렇게 더해버릴 거야. 그 후에는 며칠이에요? 사분의 일이니까 요만큼의 넓이가 될 거고, 팔분의 일이니까 요만큼의 넓이가 될 거고, 십육분의 일이니까 요만큼의 넓이가 될 거고, 얘는 계속 계속 요런 식으로 더해져 나가겠죠.
그래서 봤더니 얘는 결국에는 무한급수 모두 다 더했을 때 몇에 점점 가까워질 거다? 이에 점점 가까워질 겁니다. 오, 너 이에 점점 가까워지는구나야. 이때 무한수열은 점점 어디로 향해 가고 있어요? 무한수열은 영, 영으로 수렴. <coughs> 아유, 재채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미안해요. 영으로 수렴이야. 선생님이 항상 강의를 할 때 막 재채기 몇 번씩 하거든. 근데 요즘에 재채기 하면 엄청 막 양심에 막 <laughs> 찔림을 느끼면서 어 이거 하면 사람들이 다 도망간다는데 이 생각해요. 됐나요? 그래서 우린 여기에서 와, 얘네를 봤더니 이렇게 무한급수가 수렴한다는 이거 엄청 희귀한 경우지. 맞아? 이 희귀한 경우에는 어떤 일이 발생하더라? 무한수열이 항상 영으로 수렴해야지 가능하구나. 이런 사실을 알았어. 그래서 얘를 정리해 놓을 겁니다. 자, 아래 화살표에다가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아, 무한, 아, 뭐지? 굉장히 희귀한 경우로, 굉장히 희귀한 경우로 이때의 무한수열은 무조건 영으로 수렴한다. 굉장히 희귀한 경우로 이때의 무한수열은 무조건 영으로 수렴한다 라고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때의 무한수열은 무조건 영으로 수렴한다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방향성을 보자. 내가 딱 봤더니 와, 무한급수가 수렴해. 이럴 때는 어떤 특징이 생긴다고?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은 영으로 수렴한다. 이런 특징이 생기는 거야. 다시 누가 선이야? 얘가 선이에요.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얘가 가정부고 얘가 결론부야. 무한수열은 영으로 수렴한다. 안 적어도 돼요. 되게 중요한 개념이어서 선생님이 뒤쪽에 개념 다시 한번 정리해 놓을 거야. 자, 여기까지 됐죠? 자, 세 개의 케이스를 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네 번째 케이스를 좀 살펴볼 겁니다. 되게 유명한 수열인데요. 자, 이제 여기에 자, 오, 얘하고 되게, 되게 비슷, 어이구, 잠시만요. 네. 음. 자, 됐죠? 자, 요게 이제 또 막 이런 게 나와 있어. 어? 이거 위에 있는 거랑 되게 좀 비슷한 느낌이다. 그죠? 자, 얘기해 볼까요? 얘는 무한수열은 어디로 수렴합니까? 영으로 수렴할 거예요. 그러면 무한급수는 어떻게 될까? 무한급수는 계속 계속 더하면 어디가 어떻게 될까?
자, 모르죠? 얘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무한급수는 무한대로 발산해요. 오, 이럴 수가. 선생님, 세 번째 거는요. 이 무한수열이 막 영으로 수렴했는데 무한급수가 수렴했잖아요. 근데 왜 얘는 아니에요? 자, 선생님이 그랬지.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은 영으로 수렴한다라고 얘기했어. 하지만 무한수열이 영으로 수렴한다 때문에 무한급수가 수렴할 이유는 있다 없다? 없다예요. 선후관계가 반대이기 때문이야. 자, 그러면 선생님 전 믿을 수가 없어요. 얘가 왜 무한대요? 한번 보여주세요. 라고 해서 선생님이 지금부터 여기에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에 선생님이 여기에 나와 있는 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얘를 쫙 써놨어. 맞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이 녀석을 어떻게 잘라볼 거냐면요. 일을 기준으로, 이를 기준으로, 이의 제곱인 사를 기준으로, 사, 아, 이의 세제곱인 팔을 기준으로, 이의 네 제곱인 십육을 기준으로요. 이렇게 좀 덩어리로 묶어서 생각을 해볼 거고, 지금부터 수열을 하나 만들 건데, 수열의 합을 만들 건데, 얘는 일분의 일 똑같아요. 얘 이분의 일 똑같아? 자, 그런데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대신요, 선생님이 여기에 뭐라고 쓸 거냐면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을 쓸 거야. 그러면 봐, 여기까지 더했을 때 윗식과 아래식 중에 누가 더 커? 숫자는 윗식이 더 크지. 맞아? 그리고 이제 요 밑에 팔을 기준으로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 이렇게 쓸 거야. 그러면 보자. 윗식 아래식 중에서 누가 더 커? 위가 더 큰 값이야. 그죠? 이제 여기 선생님이 뭐라고 쓸 것 같아? 십육분의 일을 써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쓸 것 같아? 삼십이분의 일을 쫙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녀석은 어, 선생님 이런 식으로 바꿔버리면요, 밑에 있는 식보다 위에 있는 식이 항상 더 큰 식이에요. 어, 그래? 그럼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이런 부등식이 성립하겠구나. 네. 자, 그런데 선생님이 지금부터 요 녀석을 한번 계산을 해볼 거거든. 얘는 맨 처음에 일분의 일이었어. 맞지? 그리고 두 번째 이분의 일이었어. 맞지? 그리고 이제 뭘 계산하냐면 얘를 더하는 거야. 사분의 일 두 개 더하면 계산하면 결국 몇 나와요? 이분의 일이 될 거예요. 자, 요번에는요, 얘를 더할 거예요. 몇 나오겠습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요번에는 이 십육분의 일 여덟 개를 더할 거예요. 계산하면 몇 나오겠어요? 이분의 일이 나올 거야. 그러면 위식과 아래식은 같은 식이다, 다른 식이다? 같은 식이다. 그래서 어머, 너 같구나 이렇게 했어. 자, 그런데 이 같은 녀석을 봤더니 얘는 뭐예요? 일에다가 이분의 일을 무한히 더하는 거잖아. 이분의 일을 무한히 더하면 얘는 무한수열은 어디로 가겠어? 이분의 일로 갈 테고. 그지? 무한수열은 이분의 일로 갈 테고 무한급수는 뭐가 되겠어요? 무한대로 발산하게 될 거야. 그런데 봐. 얘가 무한대였거든? 근데 이 무한대보다 위에 있는 게 더 크대. 그치? 위에 있는 게 더 크대. 그럼 위에 있는 건 당연히 어디로 가겠어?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되게 특이하죠? 아주 유명한 무한급수 케이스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오, 그래서 무한급수가 무한대구나. 얘보다 작은 녀석도 무한대로 가니까 얘보다 큰 이 본 녀석은 당연히 무한대로 가겠구나요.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화살표 빼서 이 결론을 정리할 겁니다. 하지만 무한수열이 영으로 수렴한다고 해서 예, 두 줄짜리인데 보통 여기서 끊어도 되고 <laughs> 좀 더 써도 돼요. 아, 잘라서 써. 하지만 무한수열이 영으로 수렴한다고 해서 줄 바꾸고 무한급수가 영으로 수렴한다고는 말할 수 없다. 하지만 무한수열이 영으로 수렴한다고 해서 무한급수가 영으로 수렴한다고는 말할 수 없다. 예, 하지만 무한수열이 영으로 수렴한다고 해서 무한급수가 영으로 수렴한다고는 말할 수 없다. 이렇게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무한급수를 구하면서 생기는 다양한 일을 보여줬어. 어, 무한대로 수, 수열이 무한대로 가면 당연히 더하면 무한대가 될 거고, 오, 수열이 영이 아닌 뭐 일일일일 이런 걸로 가도 얘는 계속 더하면 무한대로 갈 건데, 문제는 와, 수열이 영으로 갔는데 어떤 경우는 무한급수가 수렴하고 수열이 영으로 갔는데 어떤 경우는 무한급수가 수렴하지 않을 수도 있구나야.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결론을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 페이지 넘겨서 다음 페이지, 거기에 별 다섯 개 달아놨죠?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는 얘기입니다. 일 번. 자, 일 번에 이렇게 앞에서 배운 결론을 이제 문제 써먹기 위해서 정리 정도는 할 겁니다. 일 번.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자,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반드시 영인 게 있다 그랬지. 누구? 무한수열은 영이다예요. 얘는 참인 명제예요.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은 영이다. 자, 그런데 이거 명제잖아. 야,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은 영이다. 명제잖아. 참인 명제야. 그러면 원래 명제하고 동치관계 있는 게 있죠. 누구? 대우라고 부르는 녀석이죠. 자, 대우 한번 불러보시겠습니까?
무한수열이
무한수열이 영이 아니면 무한급수가
아니면 수렴하지 않으면
발산한다. 수렴이 아니면 발산이죠. 무한급수가 발산한다. 요것도 참인 명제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삼 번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면 무한수열이 영인 경우는, 자, 무한수열이 영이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자, 이 경우에는요, 무한급수가
수렴
수렴할지 발산할지 우리가 알아요, 몰라요?
안
몰라요. 모름으로, 모름으로 어쩔 수 없어요. 무한급수를 처음부터 다시 계산해보는 수밖에 방법이 없다. 요렇게 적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자, 됐나요? 그래서 우린 기억해야 돼요. 아, 무한수열이 영이면 아이씨, 되게 난감하네. 그냥 계산해야 돼. 계산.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어머, 무한수열이 영이 아니야. 무한수열이 이분의 일이야. 그러면 얘는 무조건 발산하네. 그러니까 굳이 수렴값이 있을 거라고 기대치가 없으니까 계산할 필요가 없네. 그냥 요렇게 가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사실 개념은 얘지만 우리가 실제 써먹는 건 무한수열이 영이냐 영이 아니냐에 따라서 영이 아니면 발산, 계산할 필요가 없어. 예! 이렇게 가는 거고요. 무한수열이 영이면 에이씨, 알 수 없으니까 그냥 처음부터 노가다 해야 돼. 계산해야 돼. 그러니까 요런 반응을 가져야 돼. 이게 요 개념의 핵심 포인트야. 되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 포인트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래쪽에 용도라고 나와 있죠? 자, 우리가 지금 바, 방금 전에 배운 개념의 핵심은 뭐냐면요. 무한급수와 무한수열의 난이도 차이에서 일어나. 자, 무한수열이 쉬운 거야? 무한급수가 쉬운 거야? 둘 중에 쉬운 거는?
수렴.
무한수열이 쉬워요. 그럼 무한급수는 상대적으로 어려운 거야. 봐. 이제 문제가 나오는 거야. 야, 어려운 무한급수가 수렴하냐? 발산하냐? 수렴하면 수렴값 구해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처음부터 이 어려운 무한급수를요, 노가다 하다시피 풀어내지 말고 그냥 이거 풀기에 앞서서 뭐부터 확인한다? 쉬운 무한수열부터 풀어본다예요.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얘가 왜 어려운지 선생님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어렵다는 녀석은 이렇게 생겼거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에이케이. 이게 무한급수예요. 그치? 무한, 시그마가 급수잖아. 급수 이거거든. 반면에 쉬운 무한수열이라는 녀석은 어떻게 생겼습니까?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거든. 쉬운 무한수열은 그냥 무한 쓰고 수열 쓰고 끝나요. 즉 얘는 그 자체로 풀어버리면 되는데 얘는 시그마로 다시 계산을 한 후에 풀어야 되기 때문에 시그마라는 요소를 하나 더 갖고 있기 때문에 훨씬 어려워. 그래서 야 이런 거 물어보면 어려운 무한급수 수렴 발산 물어보면 얘로 먼저 접근하지 말고 쉬운 무한수열부터 풀어보자. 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때요. 예. 자, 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한. 그래서 내가 무한수열을 풀어봤어요. 자, 무한수열을 풀어봤는데 얘가 영이 아니네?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아, 이건 보나마나 무한급수는 무조건 뭐가 되겠구나?
하나 발산.
발산하겠구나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어. 그래서 어예, 어려운 무한급수 풀 필요도 없어. 이건 그냥 패스. 요렇게 얘기할 수 있다요. 되겠습니까? 자, 반면에 무한수열이 영이 나와. 그러면 이 경우에는 우리 무한급수가 수렴인지 발산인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 어디로 튈지 몰라. 그러므로 어쩔 수 없이 에이씨, 그냥 처음부터 계산한다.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한다요. 즉 문제는 무한급수 문제였지만 우리는 맨 처음 수렴 발산을 묻는 문제에서는 접근을 뭐로 한다? 무한수열로 하고 어 이건 안 풀어도 돼? 어 이건 풀어야 돼? 요거를 결정해야 된다라는 얘기야. 자, 그래서 우리 요거 한 번만 읽고 넘어갈까? 시작! 한마디로 말해 무한수열이 영이 아니면 어예! 이거야. 무한수열이 영이면 계산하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한급수와 무한수열의 어, 그럼 선생님 무한급수 문제가 나왔는데 얘를 먼저 무한수열로 풀어보란 얘기잖아요. 급수 문제를 어떻게 무한수열로 바꿀 수 있습니까? 얘요. 되겠습니까? 자, 이때는 뭐만 하면 돼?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이에요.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 이렇게 정리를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그치? 그냥 이렇게 나눠놓고 요것만 날려버리고 요거 n으로 바꿔놓으면 그게 무한수열인 거야. 전혀 어렵지 않죠? 네. 요런 식으로 바꿔서 풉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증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이 뭘까? 무한급수가 땡땡하면 그때의 수열의 극한은 무조건 뭐로 땡땡한다의 증명. 채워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배우고 있는 내용이에요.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그때 수열의 극한, 즉 무한 수열은 무조건 영으로 수렴한다.
수렴.
요게 참인 명제입니다. 라고 했죠? 그래서 요 명제와 요 명제의 대우 명제가 참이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얘가 진짜 그런지 한 가지 케이스를 보고 결정할 게 아니라 증명이라는 걸 수학적으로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무한급수의 합이 S로 수렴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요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네. 무한, 무한 써줬지? 그리고 급수를 에스엔으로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S로 수렴하기 때문에 얘는 S와 같다. 이렇게 채워넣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보도록 하자. 내가 구하고 싶은 건 limit 에이엔이 어디로 수렴하냐, 정말 영으로 수렴하냐, 이걸 증명하는 거잖아. 그래서 먼저 이 에스엔을 가지고 에이엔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부터 따져봐요. 에이엔은 공식인데 뭐야? 수학 원에서 배웠던 공식. 에스엔을 가지고 에이엔 구할 때 쓰는 공식. 에이엔은 에스 엔 마이너스 S의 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거지. n번째 항까지 합해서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까지 합을 슉 빼버리면 에이엔만 남는다. 이런 개념이잖아요. 자, 이와 같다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limit 에이엔이므로요. 예, 각변에 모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를 붙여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과 같다라고 요렇게 놓을 겁니다. 자, 그런데 자, 보도록 할까? 얘가 수렴하고 있지. 맞아? 얘가 수렴해요. 자, 그러면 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이 수렴값을 가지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마이너스 일도 어디로 무조건 수렴하겠어? S로 수렴하겠지. 맞아? 예, 무한대에서는요, 요런 하나 차이는 의미가 없습니다. 유한수를 더하고 빼는 건 의미 없습니다. 라고 했죠? 자, 그러므로 얘도 수렴하고 얘도 수렴해. 자, 수렴할 때 limit는요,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좋아한다. 요런 특징이 있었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다 좋아한다. 덧셈, <coughs> 뺄셈, 곱셈, 나눗셈 다 좋아한다. 다 좋아한다는 얘기는 뭐야? limit를 이렇게 쪼갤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마음대로 분배해줘서. 어, 얘도 수렴하고 얘도 S로 수렴하니까 우리는 요런 식으로 쓸 수 있어. 예요.
자, 그런데 이때 n이 무한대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는 이미 알다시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은 S인데요. 마찬가지로 하나 덜 가도 얘는 S로 수렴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결국 우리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마이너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마이너스 일인데 얘는 계산하면 에스 마이너스 에스가 돼서 그 결과는 몇이 되겠다? 영이 되겠다요. 자, 그래서 다시 결론 내립니다. 이거 우리 뭐라고 불러? 무한급수 이렇게 부르지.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 수열은 어디로 간다? 영으로 수렴한다. 이런 결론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 페이지 그리고 지금 페이지에서 하고 있는 얘기는요. 사실 개념학적으로 보면 요거 한 줄이야. 알겠습니까? 자, 두 번만 읽고 암기하고 갈까? 시작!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그때 수열의 극한은, 즉 무한수열은 무조건 영으로 수렴한다. 한 번 더. 무한급수가 수렴하려면, 아유 말 꼬인다. 수렴하면 그때 수열의 극한 무한수열은 무조건 영으로 수렴한다. 그리고 이 녀석을 써먹는 건 무한급수 수렴 발산을 물을 때는 막바로 풀지 말고 쉬운 무한수열이 어디로 수렴하는지 봐서 영으로 수렴하면 에이씨 몰라 몰라 계산해 이런 거고, 어머 영이 아니야, 무한급수 발산하겠네, 이건 풀 필요도 없어, 이런 식으로 판단하고 넘어가는데 사용하는 개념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그 연습을 실제 문제풀이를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무한급수와 무한수열의 관계 문제예요. 자, 우선 위에 문제가 하나 나와 있네? 한번 풀어볼래? 위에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맨 위에 나와 있는 문제 푸세요. 답은? 답은? 오?
보중군 답은 뭐 같아요?
삼분의 오.
삼분의 오? 모르겠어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를 실어놓은 이유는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정답 삼분의 오 맞아요. 근데 가끔 막 흥분해서 이런 친구들이 있다? 와, 무한급수지. 딱 보니까. 맞아? 와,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은 영으로 수렴한댔어. 오, 무한수열 영이네. 이래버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푸시면 안 됩니다. 자, 문제 어떻게 푸셔야 되냐면요. 분명 무한급수가 수렴하지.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무한수열은 영입니다 라고 했지. 근데 무한급수를 가지고 무한수열을 만들 땐 딱 한 가지 행위만 하면 된댔어. 뭐만 빼버리면 된다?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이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시그마를 빼버리면 무한수열이라는 녀석은 어떻게 만들어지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에이엔 마이너스 오는 영으로 수렴하겠구나. 이렇게 바꾸셔야 돼요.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 요걸 잊지 마셔야 돼요. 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은 수렴하지. 삼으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오는 n은 무한대로 가라. 아무리 외쳐봤자 마이너스 오는 그냥 아, 마이너스 오인데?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요 녀석도요. 얘가 발산해버리면 얘도 발산할 거 아니야. 영으로 수렴한다는 것은 얘도 수렴하고 있다는 상태예요. 그럼 얘는 몇으로 수렴해야 영이냐? 라고 하면 얘는 몇으로 수렴해야 돼? 삼분의 오로 수렴을 해줘야지만 저 극한값은 영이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이엔은 삼분의 오가 돼야지만 극한값이 영이 되겠구나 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건 뭐야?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 자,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아래에 있는 문제를 좀 살펴보도록 하자. 자, 다음 무한급수는 수렴하는가, 발산하는가? 수렴한다면 그 값을 구하여라 라고 나왔죠. 자, 무한급수의 수렴이냐 발산이냐를 묻는 문제는 항상 누부터 확인해보는 습관을 갖고 있어야 된다. 무한수열. 자, 무한수열은요, 어떻게 구해낼 수 있다 그랬어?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 적어 놓으십시오. 옆으로 화살표 빼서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이제 푸는 거, 어머, 무한급수가 수렴 발산이냐고? 좋았어. 시그마만 빼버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삼 엔 마이너스 이분의 n이 되겠네. 이게 무한수열이에요. 시그마가 빠진. 얘 계산하면 몇 나옵니까?
삼,
삼분의 일 나오지. 자, 무한수열이 삼분의 일이야. 그러면 안타깝지만 무한급수는 절대로 수렴할 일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래서 <laughs> 너 수렴 못해. 얘가 영이 돼야지만 그래도 수렴할 가능성이라도 있는데 너는 삼분의 무한수열이 삼분의 일이므로, 즉 영이 아니므로 무조건 발산이지. 뭐 이런 식으로 풀어버리는 거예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러면 지금부터 요 두 개의 문제 이 번, 삼 번은 여러분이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무한수열이건 무한급수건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뒤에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야 돼. 즉 뒤에 에스엔이 나오면 무한급수인 거고 에이엔이 나오면 무한수열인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 limit의 성질을 이용해서 답을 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파트는 수열이 약하면 되게 힘들어요. 수열 잘 하셔야 돼요. 수학원의 수열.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무한급수의 수렴 발산을 묻는 문제는 무한수열로 푼다. 우선. 자, 그래서 시그마만 빼버리면 무한수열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루트 n의 제곱 플러스 일 더하기 n분의 n이라고 이렇게 적어 놓을 거예요. 자, 얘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지. 맞아? 그럼 얘는 먼지일 테니까 얘는 결국 뭐가 되겠다? 이분의 일. 어머, 너 영이 아니구나. 그럼 너는 어쩔 수 없어. 발산밖에는 예, 결과가 있을 수가 없지. 요렇게.